여러분이 아는 저의 이름은 우나입니다. 앞으로 나오는 자를 뜻하며 은하간 연합에서 제가 맡은 역할을 나타냅니다. 이를 특사라고도 번역할 수도 있지요. 사실 여러분은 제 진짜 이름을 발음할 수는 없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번 64회 스타네이션 뉴스를 전해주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준비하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모든 지구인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제 목소리가 제 민족이 최근 지구의 세계 상황에 대해 논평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끔찍한 해방전쟁의 잿더미에서 일어선 문명으로 끔찍한 시련과 믿을 수 없을 정도의 고난 속에서도 승리한 사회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많은 시련이 있을 거예요. 아직 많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사회를 변화시키려면 부정적인 통제 요소와 거기에 관련한 기관, 부수적인 영향을 모두 근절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행성에서는 현대사 초기부터 안악세력의 어둠의 파벌의 조직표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둠의 사회에 의해 수많은 거래를 해왔습니다. 저는 그들을 유의 후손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들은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초기부터 인류를 노예로 삼았습니다. 이 노예 제도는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주권, 은하간 및 행성 간의 정체성을 뺏고 존재의 이유, 즉 의식의 본질이 지배자에 의해 설정된 생존 상태에 맞도록 바꾸고 믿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배자가 자신의 인생을 통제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고 그들이 여러분 자신의 생각 속 깊이 스며 들어있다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이 노예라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위대한 행성의 해방을 시작하는 첫 단계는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고 깨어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을 돕기 위해 여기에 있었습니다. 2021년에 여러분의 태양계로 돌아오기 훨씬 전부터 은하연합은 이미 지구의 군대와 함께 비밀리에 싸우고 있었습니다. 왜 비밀이었냐고요? 그것이 악에 찬 어둠 세력의 교활한 계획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세력은 여러분 사회 모든 측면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어서 강제적인 행동은 재앙을 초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군대가 충돌하는 동안 인류를 깨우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계획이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성공했습니다. 어둠의 폭정에서 어느 민족이 해방되는 것을 목격하는 것만큼 멋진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중요한 점을 덧붙이고 싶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실패했지만 그들의 죽어가는 군대는 여전히 전쟁터에서 활동 중입니다. 이들은 후퇴라는 개념을 모르고 마지막 한 명이 숨을 거둘 때까지 치열하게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두 자유를 기뻐하면서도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의 힘이 약해지고 있지만 그들의 비열한 행동은 아직도 활발합니다. 조심하고 스스로를 지키세요. 그들이 아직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분야는 검은 마법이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주문을 걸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들의 최후의 공격을 막기 위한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려움, 분노, 복수심, 분열을 초래하는 부정적인 판단, 낮은 자존감, 인위적인 쾌락에 대한 중독, 독이 되는 영양 섭취 같은 요소들을 여러분의 진동 영역에서 제거해 당신의 높은 진동을 유지하세요. 반대로 연민, 희망, 자존감, 그리고 보편적 공동 창조자로서의 자신의 주권을 잊지 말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고 구축할 수 있는 잠재력에 초점을 맞추고 모든 면에서 건강한 삶을 추구하세요. 이 지침을 모두 따르면 어둠은 여러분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주문은 사라질 것이고 여러분은 수백만 년 동안 여러분 가슴 속에서 뛰고 있는 영원한 존재의 원초적 영혼의 씨앗을 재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힘을 증폭시켜 자신을 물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완전히 감싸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창조자의 영원한 자녀인 나는 나의 물리적, 진동적, 정신적 영역으로 침입하는 모든 어둠을 거부한다. 창조자의 전능한 힘으로 나는 창조적 사랑의 빛을 발산한다. 이 말을 9번 반복하면 그들의 마법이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창조자의 사랑의 힘 앞에서는 어둠 속에 나타나는 모든 생각은 무로 사라질 것입니다. 앞으로 나오는 자. 우나. 라마이는 오르가 성운의 카펠라 또는 엑셀이라는 쌍성계에서 왔으며 그들의 고향 행성은 아라마라고 불립니다. 라마이는 키가 작고 튼튼한 몸집을 갖고 있으며 사각턱과 길쭉한 두개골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 특징은 지구의 남아메리카인과 비슷하지만 코는 좀 더 가늘고 눈은 어두운 갈색이나 짙은 회색인데 길고 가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뾰족한 귀를 가진 이 종족은 아눈나키 그룹의 일부로 원래는 목동자리 부근에서 왔습니다.
라마이는 아눈나키 원정대와 함께 지구에 왔으며 별의 형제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눈나키는 여러 다른 종족이 모인 집합군대라는 걸 알아두세요. 아틀란티스가 문명이 번성하던 시기, 당시 라마이는 아틀란티스의 적이었던 엔릴이 지배하는 유제국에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엔릴이 종말적 대홍수로 지구의 대부분을 파괴적인 대재앙으로 소멸시키려고 했을 때 불행히도 라마이는 자신들의 힘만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영거 드라이어스 사건 이후 라마이는 남아메리카와 중앙아메리카의 지하에 거주지를 마련했고 마야 문명의 번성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과학에 뛰어난 기술을 가진 라마이들은 천문학과 시간에 대해 마야인들에게 가르쳐 주었고 마야 문명이 절정에 달했을 무렵에 떠났습니다. 불행히도 라마이가 가르쳐준 많은 지식에도 불구하고 라마이들이 떠난 후 마야인들은 라마이를 신으로 숭배하며 그들의 이름을 일컬어 피해 제사를 시작했고 라마이의 의도와는 달리 미신으로 변질시켜버렸습니다. 엔릴에게 버림받은 라마이는 은하연합의 보호를 받게 되었고 지금도 가끔 지구를 방문합니다. 라마이가 아누의 통치자인 아누의 보호를 요청하지 않은 이유는 지구가 아직 엔릴과 그의 아들인 니누르타의 통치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마이의 기억은 토착 지역의 신화와 민속을 통해 전해져 왔고 그들의 기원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2280년 전에 세워진 고대 지역의 건축물과 카펠라 별의 출몰에 특화된 고대 건축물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라마이는 차원간 이동과 시간 여행을 합니다. 그들의 우주선은 금속성을 띠며 길쭉한 날개가 달려있고 은빛으로 빛납니다.
신뢰라는 것은 비록 낮에 빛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밤이 끝나면 반드시 또 태양이 떠오른다고 믿는 것입니다.
Star Nation News was brought to you by Elena Danan. Don't miss the latest news every Monday on Elena Danan's channel. Video directed by Steph Zach.
스타네이션 뉴스는 엘레나 다난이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매주 월요일 엘레나 다난의 채널에서 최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